성령님, 좋은 아침입니다. 이 시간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오늘도 내 안에 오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릴 것을 소원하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를 깨닫게 해주세요. 깨달은 것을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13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제13장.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너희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너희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모든 사람은 결혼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오늘 본문인 히브리서 13장은 영과 진리의 사람, 하나님을 목적 삼는 사람들은 어떤 삶을 살아야 할 것인가 라고 하는 물음에 대한 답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영과 진리의 사람, 하나님을 목적 삼는 사람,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기는 사람은 첫 번째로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해야 합니다. 사랑은 종교인이건 비종교인이건 우리 모두에게 가장 소중한 단어이자 개념입니다. 주님을 믿는 우리와 타 종교를 믿는 사람 또는 비종교인이 생각하는 사랑에는 결정적인 차이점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또 예수님의 사랑, 성령님의 사랑을 믿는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사랑한다라고 한 말은 동일하지만 누구를 사랑하느냐에 따라서 사랑의 성격이 달라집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사랑은 피조물에 불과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창조주이신 주님이 직접 십자가에 달리시고 죽으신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죄악에 가득한 인간을 위해 십자가에서 처절하게 고통받으시고 비참하게 돌아가셨지만 죽음에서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인지한 사람만이 기꺼이 주님을 따라 각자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사랑에 동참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점에서 오늘 본문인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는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사랑을 뛰어넘는 개념입니다. 본문에서 형제는 신앙 공동체의 구성원을 모두 포함합니다. 신앙생활하면서 신앙이 흔들리는 경우가 있는데 하나님과의 관계성보다 사람과의 관계성으로 말미암아 그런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그런데 내 신앙마저도 흔들어 놓는 그 사람까지 사랑하라고 하십니다. 그런 사람을 사랑으로 품기란 참 힘이 듭니다. 그럼에도 주님께서는 사랑으로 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유는 나를 위해서입니다. 내가 상대방을 미워하면 할수록 내가 영적으로 피폐해져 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는 주님은 사랑으로 세상 권세를 이기신 승리의 주님이십니다. 어떤 주님을 믿습니까? 죽음에 승리하신 승리의 주님을 우리가 믿는다면 주님의 사랑으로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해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손님이란 주인이 좋아하고 원해서 초청해온 손님이 아니라 이방인 또는 나그네를 말합니다. 당시 유대인과 같은 유목민들에게는 손님 대접은 일상이었습니다. 그들의 문화에서 손님이 오면 며칠을 묵고 가는 것이 상례였지만 돈을 바라고 대접하거나 마지못해 대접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따라서 본문에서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라고 하는 말은 우리의 삶 가운데 나누고 베푸는 삶을 거칠애로 하지 말고 진정으로 마음으로 하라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손님을 대접해야 되는 이유는 우리는 주님의 사랑에 빚진 자이기 때문입니다. 눈물 젖은 빵을 먹어본 사람이 남의 아픔을 이해할 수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22장 21절에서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사도 바울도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고 했고 나그네를 대접한다라고 하는 것을 감독 또는 장로가 될 사람들에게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미덕의 하나로 여겨졌습니다. 하나님 명령을 따라 나그네를 대접하는 것은 신구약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하나님의 백성의 중요한 덕목의 하나이고 신앙의 의무입니다. 이처럼 손님 대접을 강조한 히브리서 기자는 알지도 못하는 나그네를 대접하다가 하나님의 천사를 대접한 사람들이 있었음을 상기시켜줍니다. 창세기 18장에는 아브라함이, 창세기 19장에는 그의 조카 롯이 나그네로 나타난 하나님의 천사를 정성껏 대접하고 좋은 소식을 듣거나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오늘 본문은 창세기 18장과 19장에서 아브람과 룻이 나그네들이 하나님의 천사인 줄을 모르고 대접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하나님의 천사였다라는 의미처럼 해석이 됩니다. 그런데 창세기에는 아브람과 룻은 나그네가 하나님의 천사임을 알아보고 정성껏 대접했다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히브리서 기자가 아브람과 룻이 부지중에 천사를 대접했다고 해석한 본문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만약 아브람과 룻이 나그네를 대접하는 데 소홀했다면 그들은 나그네로 나타난 하나님의 천사를 대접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들은 나그네를 대접하는 일을 일상 중의 하나로 여겼기에 일상 중에 나타난 하나님의 천사를 알아보고 정성껏 대접할 수 있었습니다. 즉, 영과 진리의 사람은, 주님을 목적 삼는 사람은 일상 중에 나그네를 홀대하지 않고 정성껏 대접하는 사람이어야 하고, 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3절 말씀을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면, 감옥에 갇혀있는 사람들을 생각하되 여러분도 함께 갇혀있는 심정으로 생각하십시오. 여러분도 몸이 있는 사람이니 학대받는 사람들을 생각해 주십시오. 세 번째로 타인의 입장을 생각하고 행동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인간은 본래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입니다. 교회 공동체는 일반 공동체에 비해 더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하는 공동체입니다. 따라서 교인 사이에 갈등이 생길 가능성은 매우 높습니다. 부부의 갈등, 자식과 부모와의 갈등, 친구와의 갈등, 또 공동체에서의 갈등, 회사와 노조의 갈등 등 원인은 자신의 입장만을 고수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갈등을 해소하는 근본적인 방법은 내 입장이 아닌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것인데, 상대방의 입장에 생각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나와의 차이점을 이해해야 합니다. 이런 점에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2장에서 머리는 하나이나 지체는 많으며 각기 할 일은 다르나 상호간의 돌봄을 통해 분쟁이 없고 성도들은 고통과 영광을 함께하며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자라가는데 힘을 써야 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결혼을 귀히 여겨야 합니다. 4절 말씀입니다. 모든 사람은 결혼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당시 로마인의 결혼은 자녀를 생산하고 국가와 사회에 새로운 활력을 주기 위한 사회적인 의무였다라고 합니다. 오로지 위대한 로마를 만들기 위해 남녀가 합쳐졌습니다. 따라서 부부 사이에는 친밀함도 욕망도 열정도 없었고 남자는 성의 충동을 노예나 매춘에게서 해결했습니다. 또한 이혼도 즉석에서 이루어졌으며 배우자 가운데 한 사람이 결혼을 끝내고 싶은 마음만 있으면 충분했습니다. 그런데 결혼은 하나님의 섭리하심입니다. 각기 다른 환경에서 태어나고 자란 남녀가 만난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남녀가 서로가 사랑하게 된 것도 주님의 은혜요. 한 몸을 이루고 살겠다고 결혼하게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두 사람을 짝으로 지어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믿음을 잊지 않을 때 서로를 이해하고 또 배려하며 더 깊이 사랑하게 되며 어떤 역경도 헤쳐나갈 수 있게 됩니다. 다섯 번째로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자족해야 합니다. 5절입니다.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탐심은 모든 악의 근원입니다. 돈은 당연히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 필요합니다. 그러나 목적과 수단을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돈은 삶을 살아가기 위한 수단이지 결코 삶의 목적이 될 수는 없습니다. 이에 히브리서 기자는 돈에 대한 현명한 태도로 자족할 것을 권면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을 대접하고 타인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결혼을 귀히 여기고 돈의 노예가 되지 않겠다라고 결심한다고 해서 이 같은 삶을 여러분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우리에게 있겠습니까? 얼마 동안은 가능할 수 있지만 지속적으로 할 수는 없습니다. 이 같은 삶을 살기 위해서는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라고 하는 6절의 말씀을 통해서 담대한 믿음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 시간 시편 기자의 고백과 믿음이 바로 나의 고백이자 믿음으로 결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고백과 믿음을 통해서 나를 배신하고 모함하는 형제도 주님의 사랑으로 품으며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손님을 정성껏 대접하며 주님 안에서 한 지체인 형제의 기쁨과 아픔을 함께하며 하나님의 섭리로 이루어주신 결혼을 귀히 여기며 돈의 노예가 되지 않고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자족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사람, 하나님을 목적 삼는 사람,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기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히브리서 13장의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몰아칠 유혹과 시련 앞에서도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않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라고 하는 고백하며 담대하게 맞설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으로 형제 자매를 품게 하시고 세상의 조류에 휩싸여 덧없이 떠돌던 나그네였던 나를 품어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손님을 대접하며 주님의 머리로 모시고 있는 한 지체인 형제 자매와 희노애락을 함께 나누는 아름다운 공동체에 되게 해주시고 주님께서 나를 위해 창조해 주신 배우자와의 다름을 이해하며 사랑하게 해주시고 돈을 악의 배설물로 여기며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현재의 삶을 자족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